여러분들은 행복의 전제 조건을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건강, 돈, 사랑, 명예, 인정 뭐 이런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사실 그 말도 틀린 건 아닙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근본적인 것은 혼돈이 사라지는 겁니다. 혼돈이 있는 상태에서는 내가 누군지 몰라요. 진짜 내가 누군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은 행복한 것, 지금은 사랑하는 것, 지금은 성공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조금만 지나고 나면 무가치하거나 무의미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혼돈을 벗어나야 합니다. 그리고 그런데 현대인들은 이 혼돈 속에서 방황하는, 그리고 방향을 잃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칸트의 삶을 통해서 이 혼돈을 벗어나는 그 힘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요즘 사람들 너무 많이 무너지죠. 쉽게 무너집니다. 조금만 외로워도, 조금만 인정받지 못해도, 조금만 가난해도 세상이 잘못됐다, 네가 잘못됐다, 내 다 남 탓입니다. 하지만 정작 그들한테 물어보면 그들이 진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답을 못합니다. 그냥 돈 많이 벌고 싶어요. 그냥 사랑받고 싶어요. 그냥 인정받고 싶어요. 그냥 남 사는 거 나도 사고 싶어요. 이겁니다. 이거는 행복의 전제 조건이 아니에요. 그냥 욕망만 남아있는 겁니다. 맞죠? 이러니까 무질서고 혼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